혹시라도 와이퍼 암에 의해서 유리가 파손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작업을 시작하기 전에 와이퍼 암의 끝부분에 해당하는 위치에 포크나 수건 따위를 깔아놓는 것이 좋습니다. 또는 손을 여러 번 접어서 도톰하게 만든 다음 와이퍼 암 어깨 쪽에 붙여주면 와이퍼 암이 쓰러져도 유리를 타격할 수가 없습니다. 와이퍼를 살짝만 들어서 탈거하거나 또는 고무날이 하늘을 바라볼 수 있게 T자로 만들어준 다음 탈거해주면 되는데요. T자보다는 살짝만 들어서 탈거하는 것이 좀 더 수월합니다. 다른 각도에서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와이퍼 등에 있는 클립의 키를 누른 상태에서 와이퍼를 아래로 조금만 내려주면 탈거가 됩니다. 탈거된 와이퍼는 와이퍼 등의 사각 홈을 통해서 제거해주면 되고요. 장착할 때도 와이퍼 등의 사각 홈을 통해서 와이퍼 암의 U자고리를 이렇게 넣어준 다음 와이퍼를 위로 잡아당기거나 밀어 올리면 딱 소리가 나면서 장착이 됩니다. 숙련자가 아닌 분들이 헷갈릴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이게 와이퍼 암과 결합되는 부위, 즉 클립인데요. 와이퍼 등 쪽에서 보았을 때 클립의 중앙에 돌기가 보이면 와이퍼 암에 장착할 수가 없기 때문에 클립을 뒤집어서 돌기가 보이지 않게 해야 됩니다. 와이퍼 암의 U자고리에 사각 홈이 하나 있는데요. 와이퍼 클립의 중앙에 있는 돌기가 끼워지는 자리입니다. 안쪽에서는 잘 안 보이네요. 바깥쪽에서 보여드릴게요.
클립을 자세히 보면 누를 수 있는 키가 하나 있고 그 키에 돌기가 붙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돌기가 하는 역할은 와이퍼가 작동할 때 와이퍼 arm에서 와이퍼가 빠지지 못하게 고정해주는 스토퍼 역할을 해줍니다. 너무 작아서 눈에 잘 띄진 않지만 하는 역할은 아주 막중합니다. 키가 하는 역할은 와이퍼 arm에서 와이퍼를 탈거하고자 할 때 키를 누르면 와이퍼 arm의 U자고리에 있는 사각 홈에서 돌기가 빠지게 하는 역할을 해줍니다.